안녕하세요. 더 나은 시스템을 위한 채널 포비에스입니다. 오늘은 핀란드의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 가운데 하나인 포룸 투 국제관계편에 실려있는 한일관계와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핀란드는 역사적으로 한국이나 일본과 직접적 관련이 없는 먼 곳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그런 핀란드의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도 한국과 일본의 이야기가 실려있다는 것은 흥미로운 사실일 것입니다. 그 내용은 우선 헬싱키 사노맛이라는 핀란드 대표 신문사의 이천십삼 년 일본 아베 총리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관한 짧은 기사로 시작하여 일본 역사 정책에 대한 설명과 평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많은 분량은 아니지만 우리가 민감하게 생각하는 한일 관계의 모습에 대해 핀란드에서는 어떻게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본의 역사정책, 악취가 나는 것들을 덮기 위한 두 개의 뚜껑. 오늘 일본 총리 아베 신조가 논란이 되고 있는 도쿄 야스쿠니 신사를 방문했다. 한국은 아베의 신사 방문 이후 분노를 표출했다. 한국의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이번 방문은 한일 관계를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전체의 균형과 협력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했다. 중국도 이번 방문을 규탄하고 일본은 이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고 경고했다. 헬싱키 사노맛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왜 일본 총리의 신사 방문에 대해 주변 국가들이 이렇게도 강경한 반응을 보이는 걸까? 그 이유는 제이 차 세계대전과 그 이전에서 찾을 수 있다. 일본은 그들이 점령한 영토 내에 민간인들을 잔인하게 대했다. 중국인들은 일본인들이 약 삼십만 명의 중국인들을 학살한 난징 대학살을 고통스럽게 기억하고 있다. 한국인들도 약 이십만 명의 여성들이 일본군의 성노예가 되었던 비통한 경험을 갖고 있다. 일본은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식민 지배와 침략을 공식적으로 인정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본 총리가 진심 어린 사과를 표명했다. 이천십오 년 일본 총리는 사과를 되풀이했으나 우리의 자손과 그 다음 세대의 아이들에게 그들과 아무런 관련도 없는 전쟁에 대해 사죄할 숙명을 지울 수는 없다며 사과의 반복을 끝냈으면 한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중국과 한국은 일본이 그들의 역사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다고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이유로 과거사는 관련 국가들 간에 여전히 마찰을 빚고 있다. 화해를 방해하는 결정적인 장애물은 일본이 전쟁 범죄를 축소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일본은 성노예를 위안부라 부르고 그들이 자발적인 매춘부로서 강제적으로 징발된 민간인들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일본은 또 난징 대학살의 사실도 축소시켰다. 심지어 일본 교과서에서 이러한 과거사들을 미화하기까지 했다. 예를 들어 서구의 영향력으로부터 아시아를 구하기 위해 일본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뛰어들었다고 쓰여 있다. 그럼에도 중일 간의 대립 상황은 중국에게 유리하게 작용해왔기 때문에 유지되고 있다. 중국 공산당은 프로파간다로 일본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음을 강조하고 있다. 이로 인해 중국인들을 단합하는 민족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 글의 제목은 일본 속담으로 지나간 안 좋은 일들은 덮고 생각에서 없애버린다는 것을 가리킨다. 일본에는 외세 앞에서 사과를 용납하지 않는 극단주의적 민족주의자들과 보수주의 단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본에서 과거사는 처리하기 어려운 문제이다. 대신에 일본은 자신이 원자폭탄 투하의 희생자였음을 강조한다. 일본에서는 그날을 국가적으로 기념하고 있다. 일본의 태도에서 일본의 역사도 살펴볼 수 있다. 수백 년 동안 일본은 섬나라로 고립되어 있어서 외부로부터 조언을 구하거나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었다. 현재 일본의 지도자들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왜냐하면 일본이 중국 및 한국과의 외교관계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겸손한 태도가 필요하지만 국내의 정치적 이유로 반대의 자세를 취해야 하기 때문이다. 한편 이들 국가들 간의 분쟁은 대체적으로 수사적 표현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것이 핀란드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실려있는 한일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바로 몇 가지 핵심적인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핀란드는 한국이나 일본과 역사적으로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나라로서 관련 내용을 신문 기사로 시작하여 어느 한 나라의 입장에 치우치지 않고 매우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총리의 신사 참배에 대한 사실과 그에 따른 한국과 중국의 반응을 그대로 전하며 난징 대학살과 성노예 희생자 수를 각각 중국인 삼십만 명과 한국인 이십만 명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 총리들의 식민 지배 및 침략에 대한 인정과 반복된 사과에 대해서는 일본의 공식 입장 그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일본이 과거 그들이 저지른 전쟁 범죄에 대해 축소하려는 시도를 사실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도로 인해 한국 및 중국과 같은 관련 국가들과 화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하며 더 나아가 일본 교과서에서는 과거사를 미화하고 있다고 꼬집고 있습니다.
셋째로 일본의 역사와 정치 상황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며 한국 및 중국과의 외교 관계를 수행하려면 일본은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의 정치적 상황상 과거사 문제를 처리하지 못하면서도 그들 자신이 원폭 피해자였음을 강조하고 원폭 투하일을 국가적으로 기념하고 있다는 서술은 일본의 태도를 지적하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일본에는 쿠사이모노니 후타오스루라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직역으로는 냄새나는 것에 뚜껑을 덮다라는 의미인데 그 속뜻은 부정한 일이나 나쁜 상황을 다른 사람이 모르게 일시적인 방법으로 숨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핀란드 역사교과서 한일관계 내용의 제목은 아마도 이 속담에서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글은 객관적 사실의 전달과 중립적 설명을 하면서도 은근히 할 말을 다하는 전형적인 핀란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핀란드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단편적으로 실린 한일 관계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나은 시스템을 위한 저희 포비에스에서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쿠사이모노니 후타오스루.
헐, 왜 저러는 거야?